안녕하십니까, 사경환입니다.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오일에 발표된 이천이십 년 국가기술자격 정기검정 일정에 대해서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다 아시는 것처럼 일정이 필기 일 차 시험 일정이 사월 이십, 삼월 이십일일에서 사월 이십오일로 일정이 바뀌었고요. 합격자 발표는 오월 육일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실기시험 이 회가 있는데요. 이 회는 그대로 기존하고 동일하게 진행을 하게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좀 주의하실 내용이 있는데요. 수험자별 점수 가능 시험 안내가 있습니다. 이 내용은 뭐냐면 이천십구 년, 어, 요 보시게 되면 수시검정이라는 것이 생성이 됐는데요. 수시검정 일 회 시행 종목, 그 다음에 이 회 시행 계획인데 대다수 많은, 어, 과목들이, 과정들이 시험, 시행 일정이 이천이십 년 오월 육일부터 오월 팔일, 실기시험은 오월 십육일부터 유월 오일자가 나타나고 있습니다. 자, 이 내용은 무슨 말인가 설명을 드리면 필기 실기시험은 오월 이십사일 날 전국적으로 동시에 시행을 하게 됩니다. 이 부분을 다시 정리해드리면 작년도에 발표된 공지를 말씀드리면 이월 이십오일부터 이월 이십팔일 날 응시를 받고 필기시험이 삼월 이십이일 날 시험을 보시고 합격자가 사월 삼일이었습니다. 근데 변환된 거는 어떻게 될까요? 사월 이십오일에서 필기시험을 보시고 오월 육일에 실기시험, 아, 합격자 발표가 나옵니다. 그럼 이 수시 이 회에 한정해서 이때 응시하신 분들의 이 한정해서 필기시험 합격하시고 바로 실기시험을 응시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. 오월 육일부터 오월 팔일 날, 그 다음에 오월 십육일부터 유월 오일 날에 동시에 에, 에, 일정을 시험을 보실 수 있고 최종 합격 발표는 대다수 유월 이십구일 날 발표를 하실 겁니다. 그러니까 대신에 이천십구 년도에 필기를 합격하신 분들은 여기에 응시를 하셔야 됩니다. 다시요. 이천십구 년도에 필기를 합격하신 분들은 사월 육일부터 사월 구일 날 응시를 하셔야 되고요. 사월 이십오일 날, 즉 이천이십 년 일 회의 필기시험을 응시하시고 필기 합격하신 분들은 한정에서는 오월 육일부터 오월 팔일 날 응시를 하시고, 그 다음에 시험을 오월 십육일부터 유월 오일 사이, 그 다음에 최종 발표는 유월 이십구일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여러, 어, 시험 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여러분들의 합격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